반갑습니다. 경상도 철학자 권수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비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한비자는 춘추전국시대 말기 사람으로 법가 사상가입니다. 법가는 중국 고대 여러 학파들 중에서 가장 현실적이고 실천성이 강한 이론을 냈습니다. 춘추전국시대의 제자백가 가운데서 현실에 가장 적중했던 이론을 제시한 사상가들이 법가였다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국 칠웅으로 갈라져 서로 싸우던 상황을 진나라가 통일하고 전국시대를 마감한 것은 법가의 이론에 힘입은 바가 컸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법가 사상을 대표하는 한비자는 기원전 280년경 전국시대의 약소국 중의 하나인 한나라의 귀족 출신이었다. 그의 본래 이름은 한비로 한때 한자로 불렸으나 훗날 한유와 구별하기 위하여 한비자란 이름을 갖게 되었다. 그는 진나라의 재상이 된 이사와 함께 일찍이 순자의 문화에서 배웠다. 그의 말은 어눌하였지만 문장력은 대단히 훌륭하여 타의 추종을 불허하였다. 사마천 사기의 노자 한비열전에 의하면 한비자의 전기를 다음과 같이 기술하고 있다. 한비자는 한나라의 여러 공자들 중의 한 사람이다. 그는 혁명법술을 좋아했으며 이 학문을 노자와 장자의 학설에 귀착시켰다. 한비자는 말더듬이어서 말을 잘 하지 못했지만 글을 매우 잘 썼다. 이사와 함께 순경을 스승으로 섬겼는데 이사는 자기의 재주가 한비자를 따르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한비자는 한나라 귀족 출신으로 그의 이름은 한비였습니다. 해서 그가 살았던 시기나 혹은 그가 죽고 난 이후로 그의 이름을 한자로 불렀고 그가 저술한 책 또한 한자로 불렀습니다. 오늘날 그의 이름이 한비자로 불리게 된 것은 송나라 이후의 일입니다. 송나라 시대에는 주의에 의해 유교가 새롭게 부흥을 하게 되는데 불교와 도교가 유행하던 당나라 시절 유학의 입장에서 대문장가로 활용했던 한유를 한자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해서 본래 한자로 불리던 한비는 한비자로 밀려나게 되고 당나라 시대의 한유가 한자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유학이 세력을 떨치다 보니 한비자가 뒤로 밀려난 셈입니다. 여하튼 한비자는 이사와 함께 일찍이 순자의 문하에서 학문을 배웠고 그의 말은 어눌하였지만 문장력은 대단히 훌륭하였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의 문장력이 어느 정도로 대단했는가에 대해서는 나중에도 언급하겠지만 진시황이 한비자의 글을 읽고 이 글을 쓴 사람을 만나 교분을 맺을 수 있다면 죽어도 여한이 없겠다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한비자가 이사와 함께 순자의 문하에서 공부를 하는 동안 이사는 자기의 재주가 한비자를 따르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해서 이사는 한비자에 대하여 늘 시기와 질투를 느꼈고 나중에도 언급을 하겠지만 먼 훗날 한비자가 진나라를 찾아갔을 때 이사가 내어준 독약을 먹고 한비자는 자살을 하게 됩니다. 전국 7국 가운데 가장 약소했던 한나라는 불행하게도 최강의 진나라가 서쪽에 있어 종종 침략을 받곤 하였으며 남쪽의 강대국인 초나라의 압력을 받기도 하였다. 국력이 강했을 때는 양국의 압력을 균형있게 조절할 수 있었으나 국력이 점점 쇠약해져 기원전 256년 이래 진나라의 침략이 거세지면서 영토의 절반 정도를 상실할 정도로 풍전등화의 상태에 있었다. 한비자는 주위 강대국들의 위협에 국토를 일방적으로 빼앗기는 상황을 염려하여 군주에게 여러 번 부국강병을 간언하였으나 그의 학설은 한 번도 받아들여지지 않았다. 그러자 한비자는 왕이 나라를 다스리는 데 있어서 법제를 분명하게 하고 왕의 권세로서 제어하며 나라를 부강하게 하여 군대를 강하게 훈련하고 인재를 구하여 현인을 임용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경박하고 탐욕스럽게 나라를 좀먹어 들어가는 벌레 같은 인간들을 오히려 공로가 있는 사람보다 높이 등용하고 있는 현실에 대해 분노를 느끼게 되었다. 한비자가 몸담고 있는 한나라는 전국 7국 가운데 가장 약소국이었습니다. 해서 서쪽 강대국인 진나라와 남쪽 강대국인 초나라 사이에서 끊임없는 공격을 받게 되고 급기야는 한나라 영토의 절반 정도를 상실하게 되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는 부국강병을 한나라 왕에게 끊임없이 간언을 하였으나 그의 학설은 한 번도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한비자는 현인들이 임용이 되지 않고 오히려 벌레 같은 인간들이 높이 등용되는 현실에 대한 분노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해서 한나라는 전국 7국 가운데 가장 먼저 망하게 됩니다. 오늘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벌레 같은 인간들이 높은 자리에 있으면 나라가 망합니다.
왕이 현명하지 못하다 보니 그 나물에 그 밥이라고 벌레 같은 인간들이 높이 등용하게 되고 현인이 있어야 할 자리에 우병우나 최순실 같은 이상한 아줌마가 그 자리를 꿰차고 앉아서 국정을 좌지우지하다 보니 나라가 어떻게 돌아갔는지를 지난 정권을 통해서 충분히 체감했을 것입니다. 요즘도 그 잔당 세력들이 남아서 마지막 발악을 하는 것 같은데 나라를 좀먹는 세력들은 투표로서 심판해야 할 것입니다. 자신의 충고가 매번 무시당하자 한비자는 자기 생각을 글로 쓰기 시작했다. 유학자들은 글로써 법률을 어지럽히고 협자들은 무력으로 금령을 범하고 있다. 지배자들은 평소에는 그 유학자들과 협자들을 존중하면서도 긴급할 때에는 갑옷을 입은 군인들을 사용했다. 지금 나라에서 양성하고 있는 사람들은 긴급할 때 도움이 되지 못하고 긴급할 때 도움이 되는 것은 평소에 기용되지 못한 버림받고 있던 사람들이다. 한비자는 강직한 선비들이 사악한 신하들 때문에 등용되지 못하는 현실을 매우 슬퍼했다. 그리고 이전 시대의 역사에서 성공과 실패의 변화를 살펴보면서 고분, 오두, 내외저, 설림, 세난 등 10여만 자의 글을 지었다. 그는 말솜씨가 별로 없었기 때문에 자신의 이론에 대해 있을지도 모를 반론에 대한 논박까지도 글로 썼다. 한비자는 결국 자기 생각을 글로 쓰기 시작합니다. 한비자가 글을 쓰게 된 이유는 후대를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현재로서 나의 꿈이나 이상이 실현될 것 같지 않으니까 다음 세대에서라도 자신의 이상을 실현하고자 하는 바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지난 역사를 철저하게 고증한 끝에 책을 완성하였고 오늘날에도 한비자라는 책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한비자가 보기에 한나라는 평소에는 유학자들이나 협자들, 여기서 협자란 어렵고 기계 있고 씩씩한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런 사람들을 존중하면서도 긴급할 때에는 군인이나 평소에 기용되지 못한 채 버림받고 있는 사람들을 찾는 그러한 현실을 매우 슬퍼했습니다. 이와 유사한 사례가 조선시대에도 있었습니다. 문무양반이라고는 하지만 사실상 문인을 우대하고 무인을 천시하는 풍조가 있었고, 임진왜란이 터지고 나니까 나라를 내팽개치고 임금을 포함한 대신들은 모두 지 살라고 평양으로 도망을 갔습니다. 결국 평소에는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고향을 지키고 있던 강직한 선비들이 의병장이 되어서 나라를 구한 것입니다. 여하튼 한비자는 이러한 현실을 매우 슬퍼하며 10만 여자의 글을 쓰게 됩니다. 오늘날 한비자라는 이름으로 전래되고 있는 그의 글은 한비자가 직접 썼다는 것이 통설입니다. 가령 공자의 어록이 담겨있는 논어나 맹자의 어록이 담겨있는 맹자 같은 경우는 그들의 저술이 아니라 그들이 사후 후대 그의 추종자들에 의해 쓰여졌다는 것이 정설입니다. 논어나 맹자 속에 나오는 구절 중에 공자왈, 맹자왈 같은 문구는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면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맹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쯤으로 번역되는데, 자신의 저술에 자기 이름을 스스로 존칭하면서 글을 쓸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한비자의 글은 매우 쉽고 명확하며 오늘날에도 여전히 설득력이 있어 공감되는 부분이 많이 있으니 기회가 된다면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권합니다. 그의 저술은 진나라에 전해져서 진왕의 애독서가 되었다. 진왕은 우연히 한비자의 고분과 오두의 논문을 읽고 매우 감동하여 이 저자와 만나 교유할 수 있다면 죽어도 한이 없겠다고 말했다. 때마침 한비자와 함께 순자에게서 배웠던 이사가 진왕의 재상으로 있었으므로 그 글은 한비자가 쓴 것입니다 라고 하자 그 말을 들은 왕은 곧 사자를 보내어 한비자를 초대하려고 했다. 그러나 한의 군주는 이를 허락하지 않았다. 기원전 234년 진나라는 한을 공격하였고 긴급한 사태가 벌어지자 한왕은 그때까지 한비자를 등용하지 않고 있다가 급히 사신으로 기용하여 진나라의 협상자로 파견했다. 진왕은 한비자를 보고 매우 기뻐하여 그에게 높은 직위를 주려고 했다. 이전에 한비자와 같은 스승 밑에서 공부한 이사는 한비자가 자신보다 더 뛰어났기 때문에 왕의 총애를 잃을까봐 두려웠다. 앞에 보이는 사진은 진왕입니다.
진왕은 나중에 춘추전국시대를 통일하고 진시 황제로 이름을 바꾸게 됩니다. 이러한 진왕이 한비자의 고분과 오두편을 읽고 난 다음에 그 저자를 몹시 궁금해했고 결국 진나라의 협상자로 파견된 한비자와 진왕은 결국 만나게 됩니다. 한비자의 이야기를 듣고 난 진왕은 크게 감동하여 그에게 높은 직위를 주려고 하였으나 그 당시 진나라의 재상으로 있던 이사가 왕의 총애를 잃을까봐 몹시 두려워했습니다. 진나라 재상이었던 이사와 요관은 이 무서운 경쟁 상대를 매장하기 위해 진왕에게 이렇게 중상하기를, 한비자는 한의 귀족 출신이므로 왕께서 제후국을 병합하려고 하는 지금 그를 등용하신다면 그는 결국 자기 나라를 위해 유리한 방법을 도모할 것이므로 진을 위해서는 움직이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적당한 죄를 씌워 죽여버리는 것이 가장 현명한 일인 줄 압니다. 고 모함하였다. 진왕은 그럴 수도 있겠다고 생각하여 한비자를 투옥시켰다. 한비자는 진왕에게 자신의 무죄를 변명하고 싶었지만 만날 수가 없었다. 후에 진왕은 성급했던 자신의 결정을 후회하고 생각을 고쳐 한비자를 사면하고자 하였으나 그때는 이미 이사가 보낸 독약을 마시고 자살한 뒤였다. 한비자는 사람을 설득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세난에서 그것을 자세히 설명하고 있다. 하지만 정작 자신은 진나라에서 설득에 실패하고 살해되는 바람에 스스로 자신이 말한 위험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진나라 재상이었던 이사와 요관은 한비자를 무서운 경쟁 상대로 인식하고 그를 죽여버리는 것이 낫겠다고 생각하여 그를 모함하기 시작합니다. 한비자를 옥에 가두었던 진왕은 자신의 성급했던 결정을 깨닫고 한비자를 사면하고자 하였으나 그때는 이미 한비자가 독약을 먹고 자살한 뒤였습니다. 이 일화는 우리에게 나라의 중요한 직책을 맡고 있는 곳에 간신히 앉아 있으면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신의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서 자신보다 뛰어난 능력을 가진 사람들을 키워줄 생각은 안하고 무참히 살해하는 이사와 같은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놈들은 싸그리 쏟아내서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 창궐하는 우리 속에 가둬야 할 것입니다. 한비자가 죽은 지 얼마 되지 않은 기원전 234년 한나라는 결국 육국 가운데 가장 먼저 멸망하였다. 그의 사상은 순자의 성악설과 노자의 무위자연을 받아들이면서 상앙과 신부래의 법과 술을 종합하여 독자적인 법가 이론을 완성하였다. 그는 유가와 묵가를 비판하는 입장에 서 있고 노자의 사상은 비판적으로 수용하는 태도를 보였다. 그리고 순자의 성악설과 전기 법가들의 도덕관을 발전시켜 법가 공리학파의 학설을 완성하였다. 그리고 이것을 국가 통치체제의 근본 원칙으로 주장하였다. 진시황은 천하를 평정하고 난 뒤에 한비자의 주장을 원칙대로 실행하여 법을 전국에 미치게 하였으며 화폐, 사상, 도량형을 통일하고 악명 높은 분서갱유를 단행하였다. 역사적으로 한비자의 역할은 춘추전국시대라고 하는 난세의 제자백가 사상을 시대적 요청에 의해 하나의 통합된 정치기술로 정리하여 진시황제에게 넘긴 데 있다고 하겠다. 춘추전국시대 말기 사람이었던 한비자는 제자백가 사상가 중에서 노자의 학설 일부를 자신의 학문체계로 받아들이고 그 이전 법가 사상가였던 상앙과 신도, 신부래의 견해를 종합하여 독자적인 자신의 법가 이론을 완성시켰습니다. 앞에 보이는 그림은 이러한 그의 이론을 이해하기 편하게 도식화시킨 그림입니다. 여하튼 진시황은 법가 사상을 수용하여 천하를 평정하게 되고 한비자의 주장을 원칙대로 실행하게 됩니다. 천하 통일 후 진시황이 분서갱유를 단행한 것도 이러한 한비자의 영향력이 컸을 것으로 봅니다. 이상으로 한비자의 생애를 모두 마치고 그가 주장했던 핵심 사상인 법, 세, 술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법가 최고의 이론가인 한비자 이전에 법가를 대표하는 사상가로는 상앙, 신도, 신부래가 있었다. 상앙은 법을 강조하였고 맹자와 동시대 인물인 신도는 세가 통치의 가장 중요한 요소로 봤으며 신불해는 술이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주장하였다. 여기서 법은 통제를 말하고 세는 세력 또는 권세를 말하고 술은 일을 처리하고 사람을 다루는 방법 또는 치국책을 말한다. 법은 백성들을 지배하는 수단이었다. 법이란 무질서한 사회를 통제하기 위해 군주가 제시한 강제 규범이었다. 백성들은 군주가 일방적으로 제정한 법을 무조건 따라야 했다. 법의 제정에 참여할 수도 없었고 자신들의 의견을 제시할 수도 없었으며 그저 정해지고 허용된 규율 내에서만 살아가야 했다. 한비자에 있어 법이란 펴서 널리 알린 문서로 관부에 설치되어 백성에게 공포된 것이다. 총명한 군주는 하늘과 같이 법에 따라서 공평무사하게 행동해야 한다 하였다. 이 법을 통하여 백성들은 해야 할 것과 해서는 안 될 것이 무엇인가를 알게 된다. 일단 법이 공포되면 군주는 백성의 행동을 예리하게 주시하고 있어야 한다. 이것이 법의 기능이다. 한비자 이전의 법가 사상가들은 대표적으로 상항, 신도, 신불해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상항은 법을 강조하였습니다. 법이란 무질서한 사회를 통제하기 위해서 군주가 제시한 강제 규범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군주는 항상 하늘과 같이 법에 따라서 공평무사하게 행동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용어는 공평무사라는 용어입니다. 법은 빈부귀천을 떠나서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적용되어야 합니다. 편파적으로 적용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법은 유전무죄, 무전유죄가 아닙니다. 요즘 매주 토요일마다 서울에서 검찰개혁을 하자고 촛불 집회를 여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세는 세력 또는 권세를 말할 때 쓰는 자인데 한비자는 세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다. 훌륭한 임금으로 기록된 요는 평민이었을 때 세 집을 다스리지 못하였고 폭군이었던 직은 황제가 되어 온 천하를 혼란에 빠뜨릴 수 있었다. 이로써 나는 권세와 지위가 반드시 필요하고 지혜와 착함은 믿을 수 없는 것임을 안다. 착함과 똑똑함으로는 민중을 복종시킬 수 없으나 권세와 지위로는 민중을 복종시킬 수 있다. 현명한 군주가 절대적 권능을 가지고 다스릴 때 신하들은 모든 비행을 삼간다.
그렇게 되면 신하들은 감히 군주를 속이려 하지 않는데, 그것은 그들이 군주를 사랑하기 때문이 아니라 군주의 권능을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백성은 기꺼이 봉사할 것인데 그것은 군주를 사랑하기 때문이 아니라 군주의 권능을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높은 지위에 있는 현명한 군주는 민중을 다스릴 수 있고 절대적 권능을 가진 사람은 백관을 제어할 수 있다. 총명한 군주는 법을 강력하게 실행시킬 수 있는 위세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 군주는 세를 갖고 있으므로 백성이 아무리 많다 하더라도 잘 다스릴 수 있다. 이것이 세의 기능이다. 한비자에게 있어서 세는 세력 또는 권세를 말합니다. 한비자는 군주가 나라를 다스릴 때에는 세, 즉 절대적 권능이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군주가 절대적 권능을 가지고 있을 때 신하와 백성들은 감히 군주를 속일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군주의 권능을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해서 군주는 세를 가지고 있을 때 백성이 아무리 많다 하더라도 잘 다스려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술이라 함은 관료에게 임무를 부여하고 수행의 여부를 감독하고 그 결과에 따라 엄격한 상벌권을 행사하는 방법이다. 한비자는 술을 시행하는 데 있어서 크게 네 가지 방법을 제시하였다. 협지, 겨드랑이에 속마음을 숨겨라. 유반, 이해관계는 반드시 충돌한다. 창간, 만장일치를 경계하라. 일청, 책임 소재를 분명히 하라. 군주가 법을 만들고 백성의 행동을 살피기 위해서는 그 일을 할 수 있는 능력과 지식이 필요하다. 그러나 이 과정은 사실 간단하지 않다. 한비자에 따르면 군주는 자신이 모든 일을 할 필요가 없다. 군주는 술만 가지고 있으면 스스로 만사를 다 해낼 수 있다. 군주의 임무는 어떤 인물에게 관직을 수여하는 일이다. 관직에 알맞은 여러 기능은 이미 법에 규정되어 있으므로 군주는 어떤 일이 순조롭게 잘 진행되는 한 그 일을 진행하는 데 쓰인 방법에 대하여 생각할 필요가 없다. 일이 잘 진행되면 공로자에게 상을 주고 그렇지 않으면 벌을 주면 된다. 총명한 군주는 귀신과 같이 은밀하게 백성을 통치하는 법을 갖고 있기 때문에 백성들은 자기들이 어떻게 지배당하고 있는지 알 수 없다. 이것이 술의 기능이다.
한비자는 술을 시행하는 방법으로 크게 협지, 유반, 창관, 일청과 같은 네 가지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한비자에 따르면 군주는 술만 가지고 있으면 스스로 만사를 다 해낼 수 있다고 말합니다. 군주의 임무는 어떤 인물에게 관직을 수여하는 일입니다. 군주가 어떤 인물에게 관직을 수여하고 나면 그 나머지 부분은 군주가 책임질 필요가 없으며 모두 관직을 맡은 자의 몫인 것입니다. 다만 군주가 지켜야만 하는 딱 한 가지의 일이 있는데 그것은 공로자에게는 상을 주고 그렇지 않으면 벌을 주는 것입니다. 한 나라의 구석구석에서 일어나는 일을 군주 한 사람이 파악하고 그 일을 처리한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운 것입니다. 해서 군주는 그러한 구석구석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관직을 수여받은 사람에게 맡기고 오로지 상벌권만을 가지고 그 사람들이 일을 한 결과에 대해서 그 일을 잘 했을 땐 상을 주고 그 일을 잘 못했을 땐 벌을 주기만 하면 나라가 잘 다스려질 수 있다고 한비자는 보았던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러한 상벌권을 행사할 때는 엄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에 치우쳐 누구에게는 자신이 한 일의 양에 비해 큰 상을 받고 누구는 자신이 한 일에 비해 적은 상을 받는다든지 반대로 아주 사소한 잘못에 과도한 벌을 내린다든지 아주 큰 잘못을 한 것에 대해서 아주 사소한 형량의 벌을 내린다면 상벌권이 엄격하게 적용되는 것이 아니고 이런 식의 통치를 할 경우에 나라가 위태로워진다고 한비자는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엄격한 상벌권은 법이 빈부귀천을 떠나서 누구에게나 공평무사하게 적용되어야 한다는 주장과 일맥상통하게 됩니다. 이러한 한비자의 법, 세, 술의 이론적 기초로 진시황은 중국 천하를 통일하게 되었고 중앙집권화된 강력한 관료제도의 이론적 토대를 마련하게 된 것입니다. 이상으로 한비자의 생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